안녕하세요. 산부인과 국가고시 기출문제 강의를 맡은 추성일입니다. 오늘 강의 이제 시작할 건데요. 오늘 같이 풀어볼 문제는 2016년 기출문제다. 그죠? 2016년 기출문제인데, 이 국가고시를 풀게 되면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매해 내려오는 그런 가이드라인이 있고, 그런 국가고시 같은 경우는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교수님들이 번갈아 가면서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수님들이 어떤 clinical하게 진료를 볼 때 자기가 생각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만의 그런, 예를 들어서 이런 논문에 이렇게 나오던데요 를 가지고 문제 답을 낼 수는 없고요. 당연하게 교과서를 기반으로 하겠죠. 그래서 각 나라마다 쓰는 교과서가 다르겠지만 한국에서는 산과는 윌리엄스라는 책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책이 그래도 많이 나와서 산과학이라는 책이 나왔어요. 그래서 산과학 교과서에서도 이제 많이 내는 추세 같아요. 부인과 같은 경우는 스페로프, 이건 내분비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노박이었죠. 노박이 대표적이고 스페로프 하는데, 역시 이제는 부인과학 책이 나오면서 부인과학 책을 같이 참고해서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문이나 이런 최신 지견들을 답으로 내긴 힘들어서 그런 것과 조금 이견이 있으면 문제들을 교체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수준에서 풀 수 있는 문제들을 만드는데, 일반 시중에 판매하는 교재들을 보면 전문의 수준의 문제를 가져오기도 하고, 학생 선생님들이 실제 clinical하고 상관없이도 이렇게 답을 달아놓는 경우가 있어서 간혹 틀릴 때가 있죠. 그래서 일단은 기출문제 그대로 해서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 기출문제가 아주 이제 저희 시험 보고 할 때는 이런 문제들이 이 정보 공개가 안 됐었다. 그죠? 그런데 이제는 이런 기출문제 통째로 유출되니까 이 문제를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출제하는지 이렇게 조금 시간을 가져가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지금 이 수업을 보시는 선생님들은 외국에서 의사를 하고 있거나 의대를 나와서 한국 국가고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니까 그 분들의 입장에서 조금 문제를 풀어가기 위해서 집중할 거고요. 한국에 계신 분이 강의를 본다면 한번 쭉 정리하고, 아, 실제로 진료 보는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똑같은 문제는 최소 내지 않고 일반적으로 5년 이내에 문제는 다 참고를 하거든요. 이 문제은행식이기 때문에 문제를 내기 전에 쭉 다 봐요. 그래서 새로운 문제를 몇 문제 내고 그 다음에 과거의 문제를 조금 고쳐서 내는 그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당연히 과거 문제를 통해서 출제 방식을 생각해보고 답을 달달 외우는 게 아니에요. 출제 경향과 출제 방식을 생각하는, 이건 너무 당연하죠. 의대라면 너무 당연하게 아는 족보 위주로 일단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기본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것을 접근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2016년 기출문제 일단 볼 건데 그 앞서서 문제를 이제 알아감에 있어서 원리를 알고 정석을 알면 좋지만 일단은 강의의 핵심은 어떻게 문제를 풀 것이냐. 모르는 문제가 나왔다. 학생 수준에서 모르는 문제가 당연히 나올 수 있습니다. 전국 한국에서 난다 긴다 하는 애들도 만점이 안 나와요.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 내가 찍어서라도 맞추는 방법을 조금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그리고 내가 이 문제, 여기에 나오는 문제를 달달달달 외운다고 한들 그 문제가 나오지 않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치료 같은 경우는 치료 자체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아, 왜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시면 됩니다. 의학적 사실은 바뀌게 되고요. 불가능하면 조금 빠르게 외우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막 선생님들은 전공의 시험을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전문의를 준비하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포기할 거는 포기하고 익힐 건 익히고 많이 나오는 것들은 놓치지 않고 쭉 챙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않으면 포기하는 것도 좋고요. 수업 내용에서는 강론을 다 다룰 수는 없습니다. 문제 파트가 아까 말씀드린 산과랑 부인과 그런 모든 부인 비뇨 부인과 그 다음 생식 내분비 파트까지 해서 쭉 다 나오기 때문에 그 내용을 다 다루게 되면은 수업이 지루하고 문제 푸는 방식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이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만 빠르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볼게요. 혹시 이 강의를 보는 시점에서 강의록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지 않고 이 강의록만 먼저 본다 이런 입장이라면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제가 답을 다 칠해왔거든요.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 답을 다 칠해왔고, 학생 선생님들은 문제를 이 출제했던 답, 문제가 있잖아요. 그 출제했던 거를 시간에 맞춰서 다 풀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다 풀어보시고 다시 오답 노트를 해가지고 쭉 다시 보시고 그 다음에 또 풀어보시고 해서 출제자 경량, 그 다음에 외국에 계신 분들은 한글학 영어가 상당히 낯설기 때문에 그 문제를 풀어가는 속도를 올려가는 거를 되게 집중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기본 지식도 당연히 하면서 채워가셔야 되죠. 그래서 이 학생 선생님들이 외국에서는 충분히 공부를 잘했다는 가정하에서 의학 용어 혹은 한글로 바뀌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신경 쓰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풀어볼게요. 14세 여자가 1년 전부터 월경통이 점점 더 심해진다. 월경통이 점점 심해지고 병원에 왔다. 초경은 2년 전에 있었고 월경 주기는 1년 전부터 규칙적이었다. 요거는 좋은 거고, 심해지는 거는 비정상이죠. 그죠? 요거는 안 좋아요. 그 다음에 초경 2년 전에 있는 거 어때요? 정상. 월경 전후는 규칙적. 아랫배 압통이 없으니까 정상. 덩이는 만져지지 않았다. 정상. 골반 초음파에서 자궁과 난소는 정상이었다. 정상이죠. 그래서 뭐다? 월경통이 심한데 다른 문제는 없다. <clears throat> 이걸 뭐라고 하죠? Primary dysmenorrhea라고 하죠. 그래서 primary dysmenorrhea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다른 원인이 아닌 이거 자체가 그냥 원발통인데 월경통이 심하다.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그러면 적절한 치료는 이라고 되어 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치료 방법만 고민하면 되는 거야. 아, 에스트로겐 단독이 생리통 조절에 도움이 되느냐? 이건 안 되겠죠. 브로모그립틴이라는 게 우리가 hyperprolactinemia가 있거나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약이다. 그죠? 했는데 이게 도움이 안 되겠죠. Glucocorticoid, 이 스테로이드죠. 스테로이드. 이건 일단 스테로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스테로이드를 생리통에 쓴다? 아, 안 되겠죠. 프로스타글란딘 inhibitor. 이게 이렇게 써져 있으면 되게 난처하죠. 그쵸? 프로스타글란딘 inhibitor인데 생리통에 이건 뭔지 모르겠다. 이게 선생님들이 뭔지 모를 수 있어요. 그쵸? 분명히 이부프로펜까지는 알겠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다. 일단 해봐.
그래서 GnRH agonist를 맞춘다. 그럼 GnRH agonist를 알고 있으면 다행이다. 그죠? 이건 폐경을 유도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월경 자체 안 하고 이 desensitization을 일으켜가지고 생리 자체를 안 하게 해버리니까 우리가 그냥 한국에서는 폐경 주사라고 환자한테 설명을 해요. 그러면 폐경, 월경을 안 하게 만드는 거니까 효과가 있겠지만 14세 어린이가 지금 생식 분비를 해야 되니까 아, 폐경을 유발하면 안 되겠구나. 그러면 일단 답을 찍을 수 있죠. 그래서 프로스타글란딘 이제 inhibitor 같은 경우는 뭐 E나 F랑 이렇게 될 텐데, 자궁수축, 이제 이 월경통 같은 경우에는 생기는 기전이 프로스타글란딘이 생겨가지고 자궁수축이 오는 거다. 그죠? 자궁수축이 오는 거예요. 자궁수축이 오면 자궁수축이 올 때 얘가 원인이니까 얘를 억제할 수 있는 프로스타글란딘 억제제를 쓰는 거죠. 그럼 만약에 여기에 무슨 이부프로펜이 쓰여 있다. 당연히 가능하겠죠. 타이레놀 가능하겠죠. 이거는 프로스타글란딘 inhibitor는 아니에요. 그쵸? 이거는 그냥 AAP라는 건데 타이레놀이라고 쓰지는 않을 거예요. 아세트아미노펜이라고 답을 주겠죠. 성분명 기준으로 이렇게 보통 주는데, 뭐 나프록센 뭐 이런 것들, 프로스타글란딘에 대한 억제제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어떤 약들이 있는지 정도는 알면 좀 좋은데, 요렇게 예를 들어서 프로스타글란딘이 뭐 예를 들어서 나프록센, 그 다음에 뭐 덱시부프로펜, 뭐 이부프로펜 이런 것들이 많은 것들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들은 보통 이런 그 위에 포함하는 단어들을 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월경통이 심해서 왔다 이렇게 하는데 여러 가지 초음파를 봤더니 자궁내막증이에요. endometriosis가 있다. 요렇게 했을 때 뭐 선생님 전공의 시험 문제라면 뭐 1번 뭐 이것도 물론 되는데 가장 뭐 처음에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은 뭐였어요? MPA 뭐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미레나 하면 안 되죠. LNG IUS 뭐 있고 그 다음에 다 다이에노게스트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다 프로게스테론만 딱 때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학생 수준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냥 프로게스테론이라고 쓰면은 오해의 소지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럼 모든 progesterone을 쓰나? 이런 오해가 생겨요. 그런 경우에만 선생님들에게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뭐 dienogest 아니면은 levonorgestrel, 뭐 releasing IUS 이런 식으로 나오죠. 미레나로 돼 있는. 그래서 때때로는 이런 프로스타글란딘 E 같은 경우는 사실 상식적으로 아는 게 있으니까 뭐 걱정 안 하지만 그런 것들이 아닌 것들은 조금 상품명을 몇 개, 성분명을 몇 개 알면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넘어가기 전에 primary가 있고 <clears throat> secondary가 있다. 그죠? 근데 secondary 같은 경우는 뭔가 원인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진짜 공부를 똑똑한 학생들 그럴 수 있어요. 선생님, 조금 더 점점 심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secondary가 아닐까요? 라고요. 그쵸? 그렇게 충분히 물어볼 수 있습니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어린 아이들이라도 이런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진짜 많이 심하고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라면 endometriosis 같은 것들에 의한 있을 수 있는데 이런 endometriosis만 있다고 생리통이 어떻게 해요? 초음파에서 어떻게 보인다? 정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견이 있을 수 있어요. primary야 secondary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찌됐건 이 사람은 의사가 찾아왔을 때, 학생 선생님들이 나중에 의사가 됐을 때, 일반의로서 근무할 때 생리통이 심합니다 라고 했을 때 primary인지 secondary인지 크게 구별하지 않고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치료는 이라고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 프로스타글란딘 이게 되겠죠. 그러면 이거 이외에 선생님 호르몬 치료도 된다고 배웠었는데요. 그렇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에스트로겐하고 progesterone이 합쳐져 있는 combined OC를 쓰게 되면은 조절이 되는데, 뭐 1차성에는 뭐가 먼저고 2차성에는 뭐가 먼저고 이렇게 문제 내진 않아요. 환자랑 상의를 해보고 둘 중에 피임이 필요한 경우에는 피임약을 조금 더 권장하고요. 그 다음에 1차성은 뭐 그렇게 하는데, 뭐 이론적으로는 1차성 월경통은 저런 자궁 내막의 어떤 병변이 아니라 수축을 강하게 하기 때문에 프로스타글란딘을 조금 더 하는 편이고, 뭐 예를 들어서 생리통이 뭐 자궁 선근증이나 자궁 내막증에 의하면 애당초 월경 자체 배란도 억제해주고 월경 자체를 줄여버리는 게 좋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더 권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답은 프로스타글란딘입니다.